에? 하율이 아까 열심히 뛰더니 이제 지쳤어? 하율이 반가워요. 또 누가 있었더라? 오늘 오랜만에 나온 친구? 응. 자, 우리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린 친구들도 잘 지내고 있죠? 여기 영아부실에 많은 친구들이 이제 나오고 있어요. 집에서 드리는 친구들도 얼른 교회에서 만나길 바래요. 자, 오늘의 말씀 배워봅시다. 자, 오늘은 어떤 말씀인지 우리 봅시다. 오늘 말씀은요, 물이 포도주로 변한 말씀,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변하게 하신 말씀을 배울 거예요. 오늘의 말씀 전도사님 따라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요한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자, 그럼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말씀 속으로 어떻게? 말씀 속으로 붕덩 들어가 봅시다. 어머, 뭐지? 딴딴따단 딴딴따단 뭐예요? 결혼식. 우리 친구들 결혼식에 가봤어요? 네, 어제 우리 다은이랑 우빈이 결혼식에 왔었지요. 로운이도. 네. 오늘은요, 갈릴리 가나 마을에서 결혼식이 열렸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결혼식에 초대되어 왔어요. 예수님도, 예수님의 엄마도, 예수님의 제자들도 초대되었대요. 어머! 오늘 신부가 세상에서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네, 신랑님도 정말 멋져요. 신랑님 신부님 결혼 축하합니다. 많은 손님들이 신랑 신부의, 신랑 신부의 결혼식을 축하해주고 있어요. 싱글싱글 벙글벙글 서로 즐겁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때 하인 한 명이 급하게 찾아왔어요. 자, 보자.
여보게, 여보게, 큰일 났네. 글쎄, 이 항아리에 있던 많은 포도주가 그만 다 떨어졌지 뭔가? 어? 정말이야? 이 포도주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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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도 없네. 어떡하지? 손님들에게 포도주를 나눠줘야 되는데 포도주가 다 떨어져서 어떡하지? 하인들이 쩔쩔매고 있을 때 예수님의 엄마 마리아가 이것을 지켜보고 예수님에게 빨리 가셨어요. 어머, 큰일 났네. 포도주가 다 떨어졌다지 뭐야? 이제 손님들이 포도주를 찾을 텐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예수님의 엄마는 예수님에게 도움을 요청했어요. 그러자 그러고 예수님의 엄마는 하인들에게 달려갔어요. 저기요, 저기요, 루아야, 지우야, 저기요. 전도사님 안 본 친구들이 누가 있을까? 저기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든지 시키는 대로 그대로 하세요. 예수님의 엄마는 하인들에게 이렇게 당부를 하고 다시 손님들에게 갔어요. 잠시 후에 예수님께서 하인들에게 오셨어요. 자, 여기 있는 항아리, 우리 항아리 몇 개인가 세볼까요? 자, 어디 빨간불이 어디 갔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몇 개예요, 항아리? 여섯 개. 자, 여기에 있는 항아리 여섯 개의 물을 가득 채우거라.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인들은 이 우물에서 물을 영차, 영차, 영차 물을 길어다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웠어요. 그러자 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자, 그럼 항아리에 물을 떠다가 저기 있는 연회장에게 갖다 주어라. 하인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또 물을 떠다가 연회장에게 갖다 주었어요. 연회장님, 여기 물을 떠왔어요. 그러자 연회장은, 이 사람이 연회장이에요. 자, 포도주를 맛보더니 음, 포도주가 맛있군.
이렇게 맛있는 포도주, 어? 못 먹어봤는데 이 포도주가 어디서 났지? 그러더니 이 연회장은 신랑에게, 오호, 보통 결혼식에는 처음에는 맛있는 포도주를 주고 그 다음엔 점점 맛이 없는 포도주를 주는데 신랑님은 어떻게 지금까지 이렇게 맛있는 포도주를 아껴두고 있었나요? 이렇게 연회장이 묻, 묻자 이 말을 듣고 있던 하인들은 깜짝 놀랐어요. 어? 아까 우리가 항아리에다가 물을 가득 채웠는데 그 물을 연회장에게 갖다 주었는데 그 물이 포도주가 됐다고? 하인들은 깜짝 놀랐어요. 그래, 맞아요. 물이 뭐가 됐어요? 포도주가 됐어요. 물이 변하여 뭐가 됐어요? 포도주 됐네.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됐어요. 누가 이렇게 하셨을까요? 예수님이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게 하셨어요. 왜요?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아들이시거든요. 예수님은요, 능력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물을 변화시켜서 포도주로 만드셨어요. 이 놀라운 표적을 본 예수님의 제자가, 예수님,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이 예수님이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포도주가 되게 하신 이 표적을 본 예수님의 제자는 이때부터 예수님은 와, 정말로 우리들이 믿고 따르고 섬길 분이다, 이렇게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확실해졌대요. 그래서 평생 동안 예수님을 잘 믿고 따랐대요. 자, 우리 영아부 친구들 놀랍지요? 그치요? 물이 어떻게 포도주가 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제자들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우리 친구들 더 많이 생각하고 예수님의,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쑥쑥쑥쑥 자라가길 바래요. 아멘. 자, 오늘은 아주 우리에게 친숙한 말씀입니다. 아, 우리 부모님들의 결혼식은 어땠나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결혼식을 생각해 봤습니다. <laughs> 옛날 고리짝정 얘기.